네, 이렇게 청춘들은 배드민턴을 합니다. 배드민턴 좋죠, 청춘. 그리고 응아들은 족구를 하시죠. 네, 삼전클럽 족구. 이상우 공격수. 오, 들어왔죠? 자, 물놀이 하는 어린이들이 보기 좋습니다. 족구랑 유튜브 나옵니다. 그리고 족구 삼전 족구 클럽. 아, 마이 좋다. 오, 페인트 성공이죠? 아니네요. 성공이네요. 아, 김동명 공격수 끝났습니다. 둘, 셋, 어이. 삼전 족구 클럽. 동명이 형님, 네, 영준 형님, 오, 병건 형님, 네, 저의 친정팀에 왔습니다. 오늘은 삼전 족구클럽. 잘 막았죠? 커브 됩니다. 네, 야외에서 이렇게 스포츠 활동을 해야죠. 지금 시국이 이제 코로나가 잡히는 점, 네, 이렇게 어린이들도 야외 활동을 해야 합니다. 집에 있으면 더 스트레스 되고 자라나는 어린이들 야구도 하고 자전거도 타죠. 우리는 족구를 합니다. 깨끗하게 뚫래요. 점수는 차마, 네, 비슷하기 때문에 못하고, 심판은 오, 회장님이시다. 홍차강 회장님. 네, 점수는 14 대 14. 네. 아, 오케이. 오, 15 대 14로 안 끝났네요. 네. 점수는 모릅니다만, 네, 멋진 경기. 정말 시원해요. 지금이 한여름, 네, 8월이죠, 8월. 그런데 이렇게 나갑니다. 네. 저분은 수원 메탄, 아유, 같은데. 네, 아, 우리 형님들 시원한 선풍기도 있고. 네, 우리 막걸리 좋죠. 일본인들이 한국 오면 꼭 산다는 막걸리. 삼전 족구 클럽.
이걸 잡나요? 이걸 잡죠? 세일이 아니가? 아니구나. 오우! 큐스백의 토스력. 좋죠? 역시 헤딩입니다. 네, 지금 16대 15죠? 16대 15. 좋다. 자, 네. 오, 넘었다, 넘었다! 아! 네. 15대 15입니다. 15대 15. 아. 어우, 시원해요. 그늘도 지고. 제가 족구를 처음 시작한 곳입니다. 삼전 족구클럽. 네, 김세일 선수는 로데오로 갔죠. 여기서 배출한 선수입니다. 네, 이제 족구 잘하면 전국대회 가는 팀으로 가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동호회 활동. 네. 서브 좋다. 오우, 백을 잘 막았어요. 공격수가 빠지면서 막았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보세요. 우리 삼전동의 어린이들 야구하고 좋아요. 네, 싱싱 킥보드 타죠. 아, 모습 좋습니다. 미래 족구인, 야구인, 스포츠인. 네, 족구야예요. 족구야 유튜브. 네. 아, 네, 우리 족구 유튜브예요. 이렇게 운동을, 저기 축구도 하죠. 운동해야 합니다. 방구석에 있으면 더 병나죠. 스트레스 받아요. 자라나는 청소년들. 네, 이렇게 물놀이도 해야죠. 족구도 해야 됩니다. 야외에서. 왜 못하게 하냐 이거죠. 네, 이제 그 교회나 이렇게 실내가 아니라 야외 활동은 하는 게 낫습니다. 네. 이걸 못하게 한다는 거는 안 되죠. 이야, 김동명 빠지면서 세타가 족구 대회도 못하게 하고 말이 안 됩니다. 제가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 나가야겠어요. 네, 이렇게 야외 활동을 하게 해야 합니다. 제 지론이자 대한민국이 성장하고, 네, 코로나19로부터 극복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네, 반가운 얼굴들이죠. 아, 삼전 족구 클럽. 롯데월드가 보여야 되는데.
뭔데 촬영한다고? 지금 촬영 뭔데? 황영 형님 동영상. 동영상. 아, 해 안 좋아하고. 지금 해 좋아하니까. 참고로 이거 유튜브 올라갑니다.
요판에 올려도 돼.
아, 예.
자, 됐습니다.
깜짝하네.
자, 공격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자, 팔순에 제자들은 바로 플레이.
오호.
계속 플레이, 계속 플레이.
링치가 조금만 늦었어도.
머리만 했으면 살았는데 이거.
그러게, 아, 어, 관중 좋은데. 어, 관중. 유튜브. 스카이 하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좀 불편하게. 있다, 있다. 아, 하나 더 수비. 버티면 돼.
그렇게 힘들겠다. 있어, 있어. 이야! 아, 이것도 기술이야. 야! 있다, 있다. 자, 멀어, 멀어. 좀 더. 족구랑 함께하다. 족구랑. 유튜브 나오니까 구독 부탁해. 족구랑. 네. 족구랑. 두 개, 두 개. 구독, 좋아요, 어린이. 우! 맞다.
저기 스마트폰.
족구랑 있어. 족구랑.
야, 잠깐만.
와! 11대 11. 맞다. 아이고야. 뚫렸다. 아, 공이랑 뚫렸어. 오케이, 쏘리, 쏘리. 됐다.
이.
이야. 회장님 늦으면, 상우 형님 늦으면.
상현아, 그건 댄스가 아니야, 임마.
좋다. 좋다. 뚫었다, 뚫었다. 됐다. 야!
근데 이거 왜
와.
내려와.
이게
내려오면 네 손에.
20분.
안 내려오면 네 손에. 안 내려오면 네 손에.
있다, 있다. 아. 때린다. 오, 김땡기 앞에 가린다.
바로 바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안 가지. 자. 자, 이상영 자수비 서브. 홍사강 회장님 공격 수비 좋죠? 공격까지!
둘, 셋,
넷.
족구랑 했나요? 안 했어. 아저씨 와이파이 빌려줄까? 60대 할아버지가 저렇게 잘하네요. 백발머리. 네, 터치아웃 됐죠. 카메라를 들이댔더니 터치아웃이 되네요. 리시브 좋다. 토스워크 붙여주고 득점이네요. 오, 회장님 안녕하세요. 지정수 회장님 맞죠? 이 몇 년 만입니까? 송파에 왔더니, 아, 역시 송파구 협회장님께서는 이렇게 동호회에 방문하시군요.
요즘 열심히 하시는 거 많이 도와주세요.
네. 어떻게 알고 오셨을까요? 저도 간만에 왔는데,
보니까 얼굴 뵙네요.
네. 저도 종종 오겠습니다. 이 코로나 덕분에 대회를 안 가고 동호회에 오게 되네요. 좋습니다. 네.
돼야 되는데.
아, 네. 우리 정만수 고모님도 계시고, 최철웅 감독님.
제니.
제니. 제니. 아, 제니가 가방색하고 똑같네. 감사님. 촬영돼도 돼요. 아름다운 여성분이, 네, 찍혔습니다. 이거 초상권 없습니다. 네, 우리 김동명 형님 또 계시고, 아, 삼전 족구 클럽 좋습니다. 송파구죠. 네, 스포츠 용품 무료 판매. <laughs> 족구공, 축구공, 농구공, 네트. 네, 다 주문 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10시서부터 지금까지 하다가 저는 수정은 여기 안 온 줄 알고 수정이 왔다 갔어요. 저는 하나 더
뒷모습 이쁜 얼굴 찍어야지. 감사님, 뒷모습이 멋있다. 뒷모습.
어디 돈 얘기 안 해? 그냥 갖다 주셨어?
아니, 회장님이 주신 거라 하대.
네, 한여름의 족구. 여기는 그늘이 져요. 나무 숲이죠. 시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흙을 밟아야 건강해요. 네, 저는 잔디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만 이렇게 흙을 밟아야 사람이 건강한데 삼전구장에 오시면 흙을 밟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멘트만 밟고 사는데 참 나빠요. 그리고 이렇게 맑은 공기, 네, 피톤치드도 나오고 치톤피드, 네, 유산소 운동하기에 딱 좋습니다. 족구. 여러분 동네 근린공원으로 가세요. 족구는 대한민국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맞나요? 족구는 대한민국 어디나 있는 거 맞나요? 네. 아, 목소리를 아끼시는 분은 전국구십니다. 전국구. 아, 너무 좋아요. 나무도 있고 이런 곳이 있었네요. 제가 왜 여기를 떠났을까요? 우리 민 감독님이 저를 스카우트 해갔죠. 성남 파워 구단으로 스카우트 해가서 저는 파워에서 컸습니다. 아, 좋네요. 삼전 족구 클럽. 네, 이렇게 청춘들은 배드민턴을 합니다. 배드민턴 좋죠, 청춘. 그리고 응아들은 족구를 하시죠. 네, 삼전클럽 족구. 자, 물놀이 하는 어린이들이 보기 좋습니다. 족구랑 유튜브 나옵니다. 삼전 족구 클럽. 테크놀로지 제품 좋죠. 네, long sleeve, short sleeve, taping sleeve, 네, elbow sleeve, 네, 숏 타이츠, knee sleeve, calf sleeve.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운동 효과가 커지는 효과가 있죠. 네, 경기력 향상을 위한 compression 기어형 복합 기능성 섬유 제품입니다. 네, 나소가 선도하네요. 소리가.
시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